경주시가 30일 외동공설시장 장옥 신축을 기념하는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주낙영 경주시장과 이철우 시의장을 비롯해 시도의원과 경주상인연합회, 외동시장 상인회 및 지역 내 기관 단체장들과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외동공설시장은 울산과 인접한 외동읍 입실리에 위치한 지역 대표 전통시장이지만 낡은 시설로 인해 누전 누수는 물론 협소한 주차 공간으로 이용객들에게 불편을 초래해왔습니다. 이에 경주시는 외동읍 입실리 1020번지 1원 4981제곱미터 부지에 사업비 87억 원을 들여 건축 연면적을 2986제곱미터로 확장하고 점포수 47개, 주차면수 48면 규모의 현대식 시장으로 새단장했습니다. 이번 외동공설시장 신축으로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었던 전통시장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도 기대가 모아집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이번 공사를 통해 전통시장이 기존의 낡고 우중충하던 이미지를 벗고 밝고 깨끗한 전통시장으로 탈바꿈해 경주 시민과 관광객까지 모두가 찾는 새로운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